어, 저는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피부과에서 지금 조교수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오늘 또 귀한 자리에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런 주제들인데요. 어, 이 강의안은 기본적으로 대한, 저희 피부과 의사들 중에 건선을 공부하는 이제 의사들의 모임인 대한건선학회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매일, 매번 건선 교실이라는 걸 합니다. 거기서 만든 표준 교안을 토대로 제가 좀 수정할 건 수정하고 붙일 건 붙여서 만들었고요. 어, 사실 건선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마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좀 이렇게 약간 생소하신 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오늘 강의를 진행을 할 거고요. 예, 혹시라도 이제 좀 많이 아시는데 어, 좀 내용이 좀 쉽다 이러신 분들은 나중에 질문하셔도 되고, 또 저에게 뭐 개인적으로 나중에 또 문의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건선이란 무엇이고 왜 생기는지, 그다음에 진단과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또 합병증이란 뭐가, 뭐, 뭐가 있는지, 그다음에 관리법, 치료법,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건선이 중증 건선은 산정특례 질환으로 등록이 됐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 잠깐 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선이란 이제 정의를 보면 의학적 정의는 은백색의 각질이 덮여 있고 경계가 뚜렷하며 두껍고 크기가 다양한 붉은색의 구진이나 판을 이루는 발진이 전신의 피부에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피부병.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요. 그냥 그림으로 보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금방 말씀드렸던 뚜렷한 경계를 가지고 있고 붉은색의 발진을 이루고 있는 은백색 각질이 덮여 있는 두꺼워진 피부 상태를 건선이라고 부르는데, 어, 이게 이제 만성 경과를 이제 갖게 된다는 게 가장 문제일 거고요. 건선이 생기는 위치는 사실 다양합니다. 뭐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는데, 주로 이제 이렇게 사지의 넓은 부위라든가 또는 이제 마찰이 많은 부분, 뭐 팔꿈치나 무릎 같이 마찰이 많은 부분, 또는 두피 같은 경우 곳에 굉장히 자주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선도 방금 보신 건선은 이제 판상건선이라고 부르는 이제 가장 흔한 타입의 건선이고요. 그 외에도 젊으신 분들한테서 감기 같은 걸 앓고 나서 생기는 물방울 건선, 또 이렇게 좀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이는 이 농포들, 그러니까 물집들이 고름 물질이 관찰되는 농포성 건선이라는 것도 있고, 또 굉장히 오래되신 건선 환자분들은 피부가 이렇게 빨갛게 변합니다. 그래서 홍피증이라고 부르는 건선의 아형들이 있겠습니다. 또 이제 물방울 건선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젊은 분들한테서 감기, 편도선염을 앓고 나서 갑격, 갑자기 찾아오는 그런 타입의 건선이고, 이게 이제 이게 한 삼, 사 개월 정도면 완치가 되긴 하지만 이 중에 한 절반 정도는 판상 건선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물-, 농포성 건선은 이게 이제 보통은 이제 고열을 동반한다든지 뭔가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을 때든지, 아니면 약물을 뭐 건선의 치료를 하시다가 갑자기 끊었다든지, 또는 약물을 너무 세게 썼다든지, 이럴 때 이제 가끔씩 찾아오는 농포성 건선으로서 아주 상태가 좀, 예, 이렇게 좀 중하게 다뤄야 될 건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톱 건선은 이제 건선의 뭐 아형이라기보다는 그냥 건선이 오래되신 분들은 손톱이 이렇게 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꼭 송곳으로 찔러놓은 것 같은 pitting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하얗게, 예, 뭐, 뭔가 무좀처럼 보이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빨갛게 오일 드랍이라고 해가지고 뭐 기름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형태도 있고, 또 이렇게 그냥 손발톱이 굉장히 다 파괴된 그런 파쇄증 형태를 보이는, 예, 분들도 계시고 다양합니다. 굉장히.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오시면 이제 건선이다, 나는 건성이다 이렇게 막 헷갈리게 좀 말씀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보면은 건선이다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 중에 한 삼분의 이는 건선이 아니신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습진이라든가 또 건성 피부염인데 그걸 이제 뭐 개인 병원에서 건선으로 이제 잘못 오해, 오해하시고 뭐 이렇게 오시는 경우도 있고, 피부 건조증인 경우도 많고요. 근데 건선이 그렇게 흔한 질환이냐, 이것부터 따져보면 우리나라에서 유병률은 이제 정확한 통계가 이제 많지는 않지만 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어, 인구가 오천만이라고 치면 한 삼십만에서 오십만 명 정도의 건선 인구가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제가 오면서 찾아보니까 평택시 인구가 한 사십팔만 명 정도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평택시 인구와 좀 유사한 수준의 환자분들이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재밌는 점은 이게, 이게 외국에 좀 더 많습니다. 서구 유-, 미국이라든가 또 북유럽 쪽에 이렇게 좀 햇볕을 많이 못 보는 위도가 높은 쪽에 건선이 좀 많은 걸로 돼 있습니다. 건선이 시작되는 나이는 보통 이십 대가 가장 흔한 걸로 돼 있고, 일, 이십 대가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삼, 사십 대에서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는 이제 오십 대 때 찾아오시는, 예, 분들도 가끔씩은 계십니다.